자, 어쨌든 약속한 대로 요거 부랑아 도시 속에 있는 떠돌이 그 클래스를 선택하겠습니다. 남자 몸에 여자 목소리는 좀 아니겠지?
난 V야.
근데 딱히 마음에 드는 헤어스타일이 없어. 한번 락스타로 가볼까? <laughs> 남잔지 여잔지 모른. 자, 일단 빨간 머리를 해볼까? 와, 진짜 억울해. 자, 눈썹은 파란색으로 갑시다. 어우, 야스. <laughs> 어우, 야, 색깔 왜 이래? 어우, 좀비야? 하얀 치아? 그냥 하얀 치아로 갑시다. 이거 색깔이 좀 마음에 안 들어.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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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입술하고 머리카락 색깔 맞춰줄까? 점점 형태가 이상해져요. 야, 이게 뭐야? 아, 이렇게 볼 수 있구나. 하트 모양이 있어. 하트 모양. 좋아, 하트 모양 갑시다. 끝! 더 이상 안 해. 이게 내 캐릭터야. 자, 요걸로 갑시다. 야, 저게 나야? 야, 저게 나야? 야, 내가 깜짝 놀랐다. 씨.
커크한테 돈을 좀 빌렸어. 내일 기한인데 안 갚으면 다리를 분지르겠대. 동생이 빵에서 나와서 환영식 거하게 해주려다. 내가 병신이지.
어허. 자, 내가 커크랑 얘기해볼게.
커크랑 얘기해볼게. 나한테 빚진 거다.
자, 어이, 커크, 잠깐 얘기 좀 해볼까?
커크, 얘기 좀 하자. 페페가 얘기 좀 해달래.
뭐야, 쪽팔려서 돈 주러도 못 오겠대? 저런 병신 같은 게.
오오오오오오, 잠깐만. 좀 봐줘.
좀 봐주지 그래. 시간만 좀 주면 다 갚을 수 있을 것 같던데.
돈을 빌렸으면 이자까지 쳐서 갚는 게 당연한 거야. 사람이 상도덕이 있어야지. 하, 알잖아. 난 뼛속까지 장사꾼인 거. 그 새끼 봐줘봤자 나한테 좋을 게 뭔데.
조용히 넘어갈 수 있으니까.
그러고 보니까 네가 여기 출신이 아니라는 걸 자꾸 깜빡깜빡하네. 가끔 헤이우드에 들르긴 하지만 네가 사는 데는 졸라먼 퍼시픽하잖아.
요점이 뭐야?
여기 출신인 나랑 한번 붙고 싶다면 신중하게 생각해보라는 말이야.
뭐 다른 방법도 있긴 하지.
뭔데? 야, 잡지책이야?
거기 그 쌈박한 차가 나이트시티에 딱 4대만 있거든. 레이필드 지사장이 한 대, 라인 시장이 한 대, 렌트카 한 대.
그럼 네 번째는?
내 손님 차고로 들어갈 거야. 네가 그걸 훔쳐오기만 하면.
헐.
한다고 하면 페페 빚도 퉁치는 거지.
당근이지. 난 약속은 지키는 사람이야.
솔직히 X 같은 계획인데?
존나 족같은 계획이네.
씨발, 왜?
약속 지켜라, 커크.
걱정 마, 브이. 보수도 두둑이 챙겨줄게.
자, 차 훔치러 갑시다.
뒷면에 있는 멤버스.
야, 근데 그래픽이 뭐랄까, 소문에 비해 조금 그렇게 뛰어나지도 않은데?
난 엄청 뛰어날 줄 알았는데.
땡 새끼.
뭐야?
오.
레몬은 어디 갔어? 어? 라임도 안 보이는데?
야, 저 글씨 왜 이래?
안에 들어있다니까.
오케이. 자, 뭐 알아서들 잘 떠드시고. 넌 뭐야? 자, 거지도 있고. 자, 빨리 차 훔치러 갑시다. 차.
도착했어. 이제 릭을 찾아야지.
일 처리 잘하는 친구야. 형 동생 하는 사이고.
그래, 알았어.
가볼까요? 오! 야, 미래의 자동차가 이렇게 생겼다고?
필요한 거 있으세요?
저 울트라로 할게, 그냥.
이런 말도 안 되는 게 먹힐지 보자고.
씨발 더럽게 못 믿네. 됐지?
자, 간지, 간지.
됐다니까. 시동 걸고 뜨면 전화해. 목적지 알려줄게.
자, 오!
일이 술술 풀리는데?
자, 오, 야, 미래 자동차. 잠깐, 이거 뭐야?
뭐야?
야야, 내려.
엑셀 밟아, 씨!
아이, 씨발, 내리라고.
어?
야, 어딜 가셔?
씨발!
내려.
뭐 하는 거야?
뭐야 이거?
설마, 설마! 뭐지?
꼼짝 마!
잡힌 거야?
너희를 체포하겠다!
움직이지 마!
천천히 손들어. 허튼 짓 하지 말고.
엎드려! 빨리!
자, 뭐 해보지도 못하고 잡혔습니다.
간단하게 끝냅시다. 증언이니 뭐니 귀찮게 불려다니고 싶지 않아요.
포델 기프트카드님 어서오세요.
풀어주라는 말씀이신가요?
그냥 물고기 밥으로 줘요. 떠오르지 않게 팔다리 잘 묶어서.
카오루가 누구야? 너 때문에, 씨.
들었지? 야, 씨.
어어. 살려줘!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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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! 이런.
야, 진짜 뒤지는 줄 알았네.
자, 결국 요렇게.
난 진짜 바다에 쳐넣을 줄 알았다니까. 우리 좀 통하는 데가 있는데. 제키 웰즈야.
부이,
<laughs> 갑자기 친구 됐어.
혹시 너 코요테 자주 가냐?
그 차 훔치는 일도 코요테에서 받았어. 커크한테.
너 그딴 새끼랑 같이 일하냐?
베페란 친구가 커크한테 크게 물려서 처리해주다가.
뭐? 페페 그 병신 커크 같은 새끼가 하는 말을 믿는단 말이야?
잘 나간다며. 카르텔에도 줄이 좀 있고.
카르텔? 개나 소나 다 카르텔이구만. 그쪽은 내가 좀 아는데 커크란 이름은 아무도 모를걸? 헤이우드에 빨대 꽂고 있는 그런 개새끼들은 다 조져야 돼.
가자.
멋있어.
배고픈데 뭐 좀 먹어야지.
자, 뭐야, 갑자기 친구 먹은 거야?
참 편하게 산다. 대가리에 총 들이밀 때는 언제고.
내 친구를 도와줬잖아. 괜찮은 녀석이란 거지. 화해하자.
자, 지가 먼저 시비 걸어놓고서.
그래, 뭐.
뭔가 좋은 느낌이 오는데?
뭔 느낌?
우리 말이야. 뭔가 통하는 게 있지 않냐?
글쎄. 난 서순인데? 이게 보니까 그 신분 선택에 따라서 스토리가 같은 세계관에서 좀 갈리는 것 같아.
이 건물 어디에 우리가 찾는 여자가 있을 거야. 아마 납치범 새끼들이 득실댈 거니까 정신 바짝 차려야 된다. 알았지? 그럼 이제 일하러 가볼까?
근데 와카코가 무슨 팁 같은 거 안 줬어?
내가 네 엄마냐. 돈 받고 싶으면 일이나 해. 쉬운 일이니까.
시작해볼까?
참 좋은 팁이다. 자, 제 길을 따라가십시오.
엘리베이터로 가자. 이쪽이야.
구조작전. 아파트. 버그.
표적은 산드라 도셋이야. 바이오 모니터가 몇 시간 전에 끊겼어. 납치된 것 같아. 이미 죽었을 수도 있어. 너희가 제 시간에 도착할지 모르겠다.
제 시간에 갈 수 있어. 그리고 너희가 아니라 우리라니까. 현장에는 없지만 너도 한 팀이라고.
하마님 어서오세요.
팀이라. 귀엽네.
도착했어. 감옥 같은데? 자, 고장났고.
1237호를 찾아. 안에 표적이 있을 텐데 바이오 모니터는 안 잡히네. 너무 늦은 건 아니겠지? 아, 사람 목숨 걸린 일은 너무 싫어.
이제 왔니?
빨리 서둘러. 문을 해킹해봐. 브이 어때? 열 수 있겠어?
사이버펑크란 게임입니다. 장치를 바라보고 탭 누르시면 해킹을 시작합니다. 잠깐만 비켜봐. 초록색으로 나오지? 열기. 해킹. 오케이.
숙여.
숙이라고? 왜?
야, 브이. 조심해. 앞에 떨거지들 있어.
없어. 헤드샷. 한 방에 안 죽어, 씨. 로봇이라서, 씨. 자, 이거 장전, 이거 총알, 이 총은 무제한인가?
느낌이 안 좋은데.
비켜봐, 비켜, 비켜, 비켜.
이거나 먹어, 이
야, 너무 약한데, 총이? 이거 뭐야, 부품 같은 거 다 챙겨. 일단 뭐가 뭔지 모를 때 다 챙겨. 잡고, 잡고,
파티하고 싶은 사람.
쏘고. 안 보여!
방에 발코니가 있어.
오케이. 핸드건.
센서의 반응이 안 잡히는 걸 보니까 죽은 것 같은데 이제 가도 되겠어.
PS.
우리 표적은 어디 있는 거지?
일단 다 챙겨. 다 챙겨.
잘 찾아봐. 어딘가 있을 거야.
오, 이거 뭐야? 오! 그래, 그래, 그래. 사이버펑크라고 하면 이 정도는 나와줘야지. 오!
씨발.
잔인해. 자, 아까 약간 의식이 돌아온 것 같고, 저 구조팀이 와가지고 약간 좀 심폐소생술을 한 다음에 타고 간 거야.
엘리베이터 타면 차고로 갈 수 있을 거야.
잘했어. 이 개판도 끝났네.
진짜 고맙다. 야, 내가 집까지 데려다 주는 건 어때?
어, 뭐야? 뭐야?
마음대로 해. 힘들어 죽겠다, 야.
야, 방금 뭐야? 벽 뚫고 지나갔는데 그냥? 야, 방금 너 어떻게 했어?
까먹을 뻔했네. 와카코한테 연락해. 일 끝났다고 알려줘야지.
<clears throat> 부이, 어떻게 됐어? 우리 의뢰인은 잘 살아있어?
죽진 않을 거야.
당연히 잘 있지. 살려오는 게 조건이었잖아.
좋아. 돈은 준비해놨으니까 시간 나면 아무 때나 와서 가져가.
오.
지금 와도 괜찮고 뭐. 당장은 집에 가서 쉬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겠지만 NCPD가 왓슨을 완전히 봉쇄했어. 경찰 검문소를 지나가려면 최대한 서두르는 게 좋을 거야.
알았어. 알려줘서 고마워. 나중에 들릴게.
씨발, 큰 그렇지. 꼭 밴드 하나 따라붙었다. 제길 느낌이 졸라 분위기네.
오! 오!
새끼 졸라 밟아!
야, 마치.
야, 똑바로 좀 몰아!
오케이, 잡았고, 장전. 운전석, 운전석. 없어졌고. 야, 안으로 다시 어떻게 들어가? 스케일비 쓰러뜨려라. 야, 나와, 나와, 나와. 오케이, 잡았고, 헤드샷! 왜 이렇게 안 맞아, 이씨. 야, 이거 받고도, 오케이, 뒤졌고. 자, 구조작전, 업데이트.
네 애마 많이 긁혔겠다. 미안해, 브이.
뭐, 나중에 고치면 돼. 지금은 집에나 가자고.
경찰들이 아예 길을 막았고, 검문이 시작됐고.
추후 공지시까지 왓슨을 폐쇄합니다. 보안 조치니 양해 바랍니다.
아, 성격이 좋으시잖아요. 성격이 좋으시니 여친한테 후다닥 가야 하는 제 사정도 이해하시겠죠. 이제 정신 좀 차리고 산다고 하니까 저한테 기회를 주겠다며 기다린대.
보내줘. 대신 저 둘이 마지막이야.
오.
네, 지나가세요.
오, 야, 너 구라 잘 친다.
네네, 수고하세요. 정말 고맙습니다.
자, 고맙다. 나중에 봐.
가서 안부 전해줘.
그래, 잘 자.
오, 아, 집 좋은데? 내 집보다 좋다. 자, 거울을 본다. 오, 안 돼, 안 돼. 보기 싫어! 뭐야, 내 머리 어디 갔어? 야, 내 머리카락 어디 갔어? 야, 잠깐만, 내 머리카락! 웃어볼까? 어, 웃지마, 웃지마, 웃지마. 야, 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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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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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.